캠핑을 가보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 캠핑족이 아니라서 저도 거의 완전 초보입니다. 가방 안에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그냥 넣어봅시다. 짠! 가지고 다니는 가방에 다 들어가긴 했습니다. 근데 컵라면을 하나 가져가고 싶었는데 뒷차에 자전거 싣고 보케까지 가봅니다. 내렸습니다. 근데 햇빛이 너무 강합니다. 지금이 오후 3시입니다. 가장 더울 때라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야외 캠핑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보여드려야 되니까 불법 야외 하면 안 되겠죠? 저는 예약을 했습니다. 캠핑장에. 보케에는 이렇게 이쁜 성도 있고요. 큰 축제가 저번에 찾아보니까 6월 달에 있었더라고요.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가 캠핑장 피크여서 가격이 너무 비쌌습니다. 캠핑은 거의 완전 초보라서 뭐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되는지도 모릅니다. 일단 가서 부딪혀 보겠습니다. 실제보다는 훨씬 어두운데 터널이 끝나고 또 땡볕이 내려쬐입니다. 준비한다고 했는데 잊어먹은 게 많네요. 지금 헤드라이트도 안 가져왔고 칼도 하나 안 가져왔어요. 뭐 과일이나 이런 거 먹으려면 칼 하나 가져와야 되는데. camping 파라디. 자, 천국의 캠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다행히 한 25유로인가 해서 예약했습니다. 싼 가격에 들어오긴 했는데 오늘 저녁에 여기 전기도 없고 물도 없고 <laughs> 하나도 없답니다. 끝에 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텐트 아무데나 칠 데 있습니다. 오, 강 바로 보이고 여기 좋아. 이쪽에 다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휘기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 대충 깔고요. 짠! 1인용짜리 텐트 대충 쳤습니다. 이거 알리에서 샀었는데 여기 자크가 찢어졌어요. 그래서 환불 요청했더니 아예 환불하고 이거 저 가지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갖고 와봤습니다. 문은 완전히 다 안 닫혀져요. 쿠션이 텐트보다 더 큽니다. <laughs> 그래도 작은 거보단 낫겠죠? 전기랑 물이랑 다시 나온답니다. 공사 끝냈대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먹는 물 한 개만 사와야 될 것 같습니다. 물하고 과일, 복숭아 4개 샀습니다. 이거 하나 하고 전기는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전등을 안 가져왔습니다. 저 이거 수영복 가져왔는데, 그럼 수영복은 미리 갈아입어야 되는데 물이 막 맑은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는데요. 물이 좀 흐르고 있으면은 그래도 개운하게 담글 텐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엄청 맑은 것 같아요. 그쵸? 한참 동안 바다를 안 나가서 아직은 하얗습니다. 얼굴만 검었고. 강물에 몸을 살짝 담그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물은 깨끗한 것 같은데 먼지들이 많은 건지 샤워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프랑스는 7월 15일부터 9월 15일까지 모든 캠핑장 이렇게 나무 숲 안에 있는 데에서는 불 사용이 금지된답니다. 저녁이랑 내일 아침 뭐 해먹을 거 없어요. 그리고 뜨거운 물이 나오나 봤더니 아예 다 찬물밖에 안 나와요. 여기 있으니까 빵이라도 먹어야죠. 그리고 아까 과일 사놨으니까 과일 먹고. 저의 해먹도 완성됐습니다. 먹을 것 좀 가져와서. 해먹에 <laughs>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요. 엄청 덥습니다. 그래도 좀 편하기는 해요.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면서 Hamac 설치해 놓으면 편하기는 해요. 잠깐 졸았습니다. 그래서 저녁 8시쯤에 퐁듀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살짝 일찍 가서 거기서 좀 놀고 촬영도 하고, 아까 낮에보다는 훨씬 낫긴 해도 아직도 햇빛이 살짝 덥고, 퐁듀가 근처에도 캠핑장이 하나 있는데 거기는 일주 전에 들어가 봤더니 거의 70유로 되더라고요. 밤 8시 50분 돼서 퐁듀가 도착했습니다. 강물이 얕고 물살이 좀 흐르고 해서 여기서 물놀이하기 참 좋습니다. 자전거 받쳐놓는 데가 없네요. 여기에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서 물놀이 좀 하다가 밤 9시 15분 물놀이 하러 퐁듀가 밑에 들어왔습니다. 물살이 그래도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물이 살짝 차가운데 딱 좋습니다. 자, 이쁜 비디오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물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이거 이후로 이제 빛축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직 50분이나 남았는데 자리 잡았습니다. 갑자기 불을 켜서 저는 시작한 줄 알았어요. 뭐 잠깐 좀 누워 있으려고 그랬더니 모기가 엄청 달라붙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시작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계속해서 색깔이 조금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이제 시작되네.
A few moments later.
아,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이렇게 캄캄해요. 큰일 났습니다, 저. 다행히 앞에 두 명이 여기 라이트 갖고 와서 지금 가고 있어서 여기 따라가고 있습니다. 폰으로 할 수 있는데 배터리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서 좀 아끼고 있어요.
The next day.
아침 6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밝아졌어요. 자, 텐트 밖은 유럽입니다. 아침 7시 캠핑장입니다. Hamac에서 조금 쉬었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서 위에만 하나 이렇게 딱 덮으면 되겠네. 그리고 자도 되겠네. 캠핑 처음 해보고 나서 <laughs> 느낀 점은 뭐 놀고 자연 속에서 이런 거 좋고 합니다. 근데 다만 모기하고 벌레 이런 거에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캠핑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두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아직까지는 크게 마음에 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히나 7월 15일부터 9월 15일까지 불을 사용을 못한다고 하니까 뭐 해 먹을 게 없어요. 그냥 사와서 빵 사와서 먹어야 되고 이런 것 같아요.
그나마 저녁에 늦게 여기 이제 중앙광장에서 뭐 파티하고 뭐 노래 부르고 춤추고 이런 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쉬었다가 한 10시 반? 11시쯤에 천천히 나가볼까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오바. 텐트 다 걷고 가방에 다 넣고 이제 자전거에 다 실었습니다. 집에 돌아가 봐야죠. 천천히. 빌드 몽 프랭 한번 들어와 봅니다. 이게 거의 바둑판 형식으로 격자형으로 돼 있어요. 계획 도시였나봐요. 계획 마을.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